매혹적인 기술과 창의적인 플레이로 축구 팬들을 환호하게 만든 이강인이 또 한 번 빛났다. 바레인을 상대로 환상적인 멀티골을 성공시키며 평점 구 점 삼의 놀라운 엠브이피 성적을 거머쥐었다. 벌써부터 축구계는 그의 왼발을 두고 원맨쇼라 칭할 정도. 비비씨는 중국 심판이 목격한 바레인의 거친 플레이도 이강인의 기술 앞에 무너졌다고 전했다. 카타르의 오만 관중도 그의 대활약에 입을 다물지 못하고 감탄하는 모습이었다. 이강인의 왼발은 단순한 발이 아니라 아시아 축구에서 일어나는 새로운 전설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임이 분명하다. 이강인의 멀티골로 대표팀은 바레인을 압도하는데 그치지 않고 호쾌한 승리를 낚았다. 특히 이번 경기에서 그의 두 번째 골은 개인기와 시야의 완벽한 조화를 이룬 작품이었다. 상대 수비수들을 잇따라 제치며 감각적인 왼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든 것이다. 이강인은 경기 후 밝힌 인터뷰에서 팀의 승리에 기여할 수 있어 기쁘다. 더 많은 열정과 노력으로 팬들에게 기쁨을 전하고 싶다. 고 소감을 전했다. 그의 이러한 자세와 탁월한 기량이 결합되어 앞으로 그가 펼칠 활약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높아지고 있다. 축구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그의 발끝에서 시작된 환상이는 각종 리그에서 벌써부터 전문가들의 찬사를 한몸에 받고 있다. 그의 경기력은 팀의 전술 작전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축구 전망을 새롭게 쓰는 전환점으로 작용하고 있다. 어느 누구도 그의 빠른 돌파와 날카로운 슈팅 앞에서는 방어하기 쉽지 않음이 증명되었다. 이 신드롬은 강인의 발끝에서 시작되어 축구의 새 지평을 연다. 팬들은 기대해도 좋다. 이강인의 시대가 바야흐로 도래한 것이다. 그의 다음 경기가 더욱 기다려진다.